반갑습니다. 그래머존 종합편이죠. 우리는 유닛 칠 삼형식 두 번째 패턴인데요. 자, 두 번째 패턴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죠. 그 뒤에 전치사가 이렇게 붙는 거예요. 뒤에. 전치사가 붙고 전치사의 목적어가 붙는 형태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 그 전치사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동사와 한 세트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번 강의 때 전치사에 대해서 우리 잠깐 공부를 했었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 번에 보시면 of 나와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 of를 쓰는 경우인데요. 전치사 of는 자, 이 y가 있으면 x가 이 안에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x of y, y에 분리할 수 없는 일부, 즉 어떤 의미를 가졌다? 소유의 의미를 가졌었다. 기억나십니까? 자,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I informed him of her success. 나는 알려주다요. Information 정보잖아요. 그죠? 알려줍니다. 그에게 inform A of B 이렇게 쓰거든요. 그녀의 성공을. 그러면 그녀가 성공했다라는 소식을 이제 그는 알게 됐죠. 그래서 소유, 알게 되었다. 정보가 그 사람의 일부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of를 쓰는 거고요. 자, B 보시면 they robbed the lady of her handbag. Rob 하면 어, 빼앗다죠. 강도짓을 하는 겁니다. Rob A of B 하면 A에게서 B를 빼앗다, 강탈하다 이런 뜻인데 이거는 왜 또 of 소유냐면 이 숙녀가 뭐를 갖고 있죠? 핸드백을 뭐 하고 있어요? 소유하고 있잖아요. 이 소유하는 것을 rob, 빼앗는 겁니다. 그래서 rob A of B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시면 이 동사가 with하고 같이 쓰는 거죠. 자, with는 저번 시간에 어떤 뜻이었습니까? X와 Y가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도와주는 관계다. 이럴 때 with를 쓴다고 했죠. 그래서 Tom helped me with my English. Help A with B. A를 B로 도와주다라는 뜻입니다. 주로 저는 어떻게 배웠냐면 help 사람 with 일 이렇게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탐이 어, 나의 영어 공부를 도와줬습니다. 탐과 내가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영어라는 과목으로 상호작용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D번에 보시면 they provided the poor with food and clothes. 그들은 제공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뭐를? 음식과 옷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요 provide의 경우에서는 순서를 조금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Provide A with B 이렇게 쓰고요. 또 하나는 provide B for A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for가 나오기도 해요. 즉 for는 누구누구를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A가 사람인 경우에는 for를 쓴다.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있는 말, 즉 전치사 뒤에 있는 말이 사람이면 for를 쓰고요. 전치사 뒤에 있는 말이 어떤 사물이나 뭐 물건들, 어떤 재료 이런 것들이다. 이렇게 하면 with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provide는 with와 for를 둘 다 쓴다는 걸 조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을 볼까요? 자, 삼 번은 from이 어떤 뜻이었어요? 헷갈릴까 봐 이거 살짝 지울게요. 자, from은 어떤 뜻이었냐면 어, A라는 처음 자리에서 B라는 나중 자리로 자리 이동이었죠. 기억나시나요? 자리 이동이고 음, 다시는 돌아갈 수가 없는, 그래서 어떤 의미까지 있다? 분리의 의미까지 있었다. 분리거든요. 자, 그러면 the heavy rain, 억수 같은 비가 prevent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 하는 것을 막다죠. 그래서 우리가 밖에 나가는 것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분리. 다시는, 그죠? 나갈 수가 없는 거죠. 비가 와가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You must know good from bad. 자, 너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알, 알아야 된다. 구별하다요. 구별하다. 근데 이제 구별하다는 know라는 동사를 쓰기도 하지만 tell이라는 동사를 쓰기도 해요. Tell A from B 이렇게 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르다는 거죠. A와 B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구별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때 이제 from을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for. for는 어떤 뜻이었냐면요. 이렇게 이제 X가 있고 이렇게 Y가 있으면 X가 Y로 가고요. Y가 다시 X로 가는 자리 어, 상호 교환이었죠. 상호 교환의 의미가 있었어요. 아니면 X가 이렇게 있다가 밖으로 튀쳐나가고 밖에 있던 Y가 다시 X 자리로 들어오는 거, 이것도 교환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she blamed him for the failure. 그녀는 비난했습니다. 그를 뭐 했다고? From the, 아니, for the failure. 실패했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그가 실패를 했고요. 그녀는 비난을 한 거예요. 이렇게 맞교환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 paid two hundred dollars for this watch. 나는 이 시계를 이백 달러를 주고 어, 샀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이백 달러를 준 거고 시계를 받은 거죠. 교환의 의미입니다. He mistook the car for mine. Mistake A for B. A와 B를 착각하다죠. 아, 그는 그 차를 내 차와 착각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차가 가고 내 차가 오는 거죠. 인식 속에. 그래서 교환에 for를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o 갈까요? 자, to를 쓰는 경우 to는 어떤 의미였냐면 어, A가 처음 자리에 있다가 B로 이렇게 가는 어, 뭡니까? 이동이었죠. 이동. A에 있다가 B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었죠. I owe my success to my father. 나는 내 성공을 아버지에게 빚지다. 즉 owe A to B 하면 A는 B의 탓으로 여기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내 성공이 아버지에게로 가는 겁니다. 감사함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근데 이제 K의 I prefer fish to kitchen 이건 좀 달라요. 이 to는 라틴어에서 온 비교라고 해서 뭐뭐보다, 즉 than의 의미예요. Than. 근데 than을 안 쓰고 to를 썼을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닭보다 물고기를 더 좋아한다. Prefer A to B 이렇습니다. 네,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as 보이시죠? As는 사실 이제 전치사로서 뭐뭐로서 이렇게 해석되죠. 뭐뭐로서. 어, 자격의 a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 regard him as a friend. 여기다죠. 여기다, 생각하다, 간주하다. 나는 그를 친구로서 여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세트로 외워주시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이제 옆에 나와 있죠. Regard A as B, think of A as B, consider A as B 이렇게 이제 세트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A를 B라 여기다 이렇게입니다. 예, look upon도 나와 있죠. 지금 look upon A as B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밑에 내용 뭐냐면 목적어가 우리가 아는 명사나 대명사가 오는 게 아니라 재귀대명사나 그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You should pride yourself. 너는 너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됩니다. On being able to speak fluent English. 유창한 영어를 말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그래서 pride oneself on, 자랑스럽게 여기다 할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는 거. Pride oneself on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next. 어, 두 번째 재귀대명사는 옆, 옆에 나와 있죠. Enjoy oneself. 즐기다죠. 그러니까 음, have a good time 하고 같은 말이에요. 좋은 시간을 보내다. 그 다음에 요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Excuse oneself. 양해를 구하다입니다. 그죠? Excuse myself. 아, 죄송합니다. 잠시 자리를 비울게요. 이럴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help oneself to. 요거 많이 나오죠. 마음껏 먹다. Help oneself to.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동족 어, 목적어. 이거는 뭔 말이냐면 이번에 보시면 동사가 fight잖아요. 그지? 근데 얘가 뒤에 목적어로서 fight a figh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동족이다 해서 동족 목적어, 동족 동사, 동족 목적어 이런 말을 쓰죠. 참 옛날 말인데 어렵네요. 그죠? 자, 근데 이제 보통은 그냥 fight a fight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수식어를 조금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they fought a hard fight. 겁나 싸웠다. 밑에 보시면 the baby slept a sound sleep. Sound 하면 깊은이죠. 그래서 sleep a sleep. 잠을 자는데 깊은 잠을 잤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옆에 보시면 요거 몇 가지 외우시면 됩니다. Laugh a laugh. 웃다. Live a life. 요게 이제 명사니까 live a live가 아니죠. Live a life. 어떤 삶을 살다. Sigh a sigh. 한숨 짓다죠. Smile a smile. 어떤 미소를 짓다. 이럴 때 쓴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목적어가 동사의 결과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He kicked a penalty goal yesterday. 그는 페널티 골을 찼다가 아니라 뭡니까? 페널티, 그러니까 공을 차서 공을 차서 뭐가 되었다? 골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골인이 되었다. 즉 목적어가 이 동작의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페널티 킥을 차서 골인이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다시 보세요. He has worn hole in his t-shirt. 그가 입었다죠. Wore 하면 wear, wore, worn이잖아요. Wear 입었다. 뭐를? 티셔츠를 입었는데 티셔츠를 많이 입어서 어떻게 됐다? 구멍이 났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구멍이 나도록 티셔츠를 입었다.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exercise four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어, the media supplies us with a lot of information, lots of information. Supply 보십니까? 예, 공급하다죠. Provide하고 비슷하죠. 제공하다, 공급하다. 그래서 with 뒤에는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어떤 사물이 온다라고 얘기했었죠. 어, 매체가 우리에게 많은 정보를 준다. 이번에 보시면 there are many ways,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To rid, rid A of B, rid 제거하다죠. One's kitchen, 부엌에서 cockroaches, 바퀴벌레를 제거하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말이에요. Of가 뭐였어요? 소유. 그지? 부엌이 바퀴벌레를 소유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거를 갖다가 제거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삼 번에 excuse oneself. 어, 양해를 구하다 했죠. 그는 양해를 구하고 left the meeting, 모임을 떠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미팅에서 나갔다. Last night I dreamed a dream. 꿈을 꿨다. 그지? 동족 동사, 동족 목적어였죠. 행운의 꿈을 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열공하세요. 바이바이.